내국법인이 비거주자인 주주의 사망으로 해당 주주와 특수관계가 소멸합니다. 이 가지급을 회수할 수가 없어서 인정이자 금액을 배당소득으로 처분합니다. 자, 이럴 때는 원천징수 없습니다. 좀 어렵죠, 여러분은? 얘기 자체가, 얘기 자체가. 자, 칠판이요. 이 법인은 한국의 A라는 여러분 법인인데 주주가, 주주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미국인, 미국에 사는 사람이야. 그냥 한국인인데 뭐 영주권 아니죠. 시민권을 땄다 그러죠. 그래서 그냥 뭐 아, 영주권 안 따도 돼요. 그냥 비거주자라고 그래도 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죠. 미국인일 수도 있고 한국인일 수도 있고 어쨌든 비거주자란 거예요. 우리나라의 생활 근거가 아무것도 없는 비거주자가 주주인데, 자, 이 사람한테 자, 회사가 뭐 대여금이 나갔다. 그러면 가지급이죠. 가지급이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인정이자를 받아야 되는데, 자, 이 사람이 사망을 했어요, 여러분이요. 여러분, 이 사람이 사망을 하고 우리나라 세법은 특수관계인이 사망을 하고 이 돈들을 회수할 수 없다면 그 연도에 이 사람들에게 빌려준 요 가지급금과 인정이자를 어떻게 돼요? 이거를 입금산입을 해요. 입금산입을 해요. 그죠? 입금산입. 자, 근데 이게 우리나라라면, 우리나라라면 이게 상여인데 이게 비거주자일 때는 이거를 상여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요? 근로소득이 애매하죠? 비거주자죠? 그래서 이런 거를 뭘로? 배당으로 가요. 배당으로, 배당으로. 그러면 이게 배당이면 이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간에 이 나라와 한국 간의 제한세율로 원천징수를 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를 원천징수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어렵죠, 이건요. 너무 깊숙한 분야라서 발생하지 잘 않지만 어쨌든 이런 유권 해석이 하나 서면 법령이라고 이건 여러분이 미리 물어본 겁니다. 물어본 거를 대답하셨고요.